연구라고 하면 조금 거창한데 고시 공부를 할 때 스터디를 많이 했어요. 스터디를 하면서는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이점 한 가지가 자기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전문직은 자기 지식의 범위 내에서 정점을 찍을 수는 있지만 한 분야만 파다가 보니까 시야가 좁으면서 깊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스터디를 통해서는 시각을 넓힐 수 있고 본인이 생각하지 못한 그런 리스크도 헤지할 수 있고 자기 혼자서 공부하고 연구하는 것보다는 스펙트럼을 넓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소속 세무사님이 아닐지라도 다른 분야의 다른 세무법인의 세무사들을 가도 함께 협업도 하고 이렇게 스터디도 하고 지식의 교류를 오랫동안 해오고 있습니다. 다른 세무법인 세무사님들 또는 다른 집단의 전문가들과 협업을 하고 공부를 하게 되면은 경쟁력의 한계를 넓힐 수가 있습니다. 다른 집단, 나와 다른 사람들과 교류하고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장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전문가들도 공부를 하지 않으면은 뒤따라가지 못할 정도가 아니라 도태될 수가 있습니다. 이 전문가들은 자기 영역에서 더 개발해야 되고 더 발전해야 되거든요. 저희들은 기존의 절세 범위를 넘어서서 절세 기술, 세테크를 연구하는 그러한 단체를 만들었고 그 단체가 바로 싹풀 절세연구소입니다. 오랫동안 많은 기간 동안 연구를 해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고도화되고 더 발전하는 세법 트렌드에 저희 싹풀 절세연구소가 훌륭한 디딤돌 받침이 될 것으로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급변하는 세제 정책, 저희 싹풀 절세연구소와 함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